그는 과연 여섯 사람에게 어떤 비장의 무기를 전수해 줄 것인가?
근데 내가 오늘 보니까 제일 안 될 사람이 걱정되는 게 상혁 씨예요. 음. 상혁 씨가 나와서 대표로 선생님이 해준 맹구 흉내를 눈빛, 예? 그 다음에 몸짓을 보면서 포괄적인 연습을 한번 하겠어요. 나오세요. 예.
아, 잘할 수 있을지.
예.
항상 얼굴에 경련이 일어난 듯이. 아니, 그런 뭐, 아니, 전문 용어 써도 되나?
어, 어.
띠꺼운 표정 말고
아, 이거.
그냥 일단 꽈주세요.
어.
얼굴 전체를 그냥 휴지를 딱 잡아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눈빛은 흐리멍텅해야 됩니다. 그리고 입이 삐뚤어져야지 정확한 맹구에 어우, 연습하면 굉장히, 굉장히 자세 좋아요.
음.
그렇지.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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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세 좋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왜 저보다 더 적합한 애 있어. 성민이 형이 형 언제부터 언제까지 당하고만 있을 거야?
어.
이겨야죠. 형이 여기서 본때를 보여줘.
야, 그래, 그래. 앞으로, 앞으로. 야.
어, 할 수 있어.
반장! 반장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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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
화이팅!
아 근데 나는 자꾸 하면 이렇게 이대근이 자꾸 된단 말이야.
예, 저기 앉아있을게요.
어, 어디 저 선생님.
요.
반말하면 안 돼요, 선생님한테.
예. 그 선생님, 저는 자꾸 하면요, 이대근이 되거든요.
그 이해하는데 그래도 노력하는 자세.
예.
세상에 노력해서 안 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요, 예, 예.
다 되는 거예요.
예.
한쪽만 꼬아보세요.
어.
어, 어, 비슷해!
눈이 내려와요.
오!
오! 이게요. 나는 왜, 왜냐면 밥을, 밥을 같이 먹고 살다 보니까 침이 다 나오네.
온 땅에 처벅처벅 쌓였어.
온 땅에 추벅, 추벅 쌓였어요!
네, 뭐요?
루이 암스트롱.
루이 암스트롱. 네. 해보세요, 한번.
아, 지금요?
예.
And I think to myself, oh, what a wonderful world.
음, 뭐, 비슷은 한데, 어, 짜증이 나네요. 그,
어, 노래는 굉장히 좋아요.
예.
근데 안 웃긴단 말이에요.
그렇죠.
안 웃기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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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종서 씨 모창을 해도 똑같은 노래하면 안 웃겨. 그러니까 내가 노래 바꿨잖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배가 아파요. 아! 이런 식으로
웃겨야 된다. 그러니까 똑같이 흉내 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웃겨야 된단 말이에요. 예? 자, 우리 따라합시다. 웃겨야 산다.
웃겨야 산다.
못 웃기면 하나마나.
못 웃기면 하나마나.
그렇죠. 못 웃기면 하나마나. 열심히 노력한 게 도라미 타블이야. 예?
자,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세상에 노력해서 안 되는 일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셔갖고 꼭 저처럼 토크왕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한테 인사합시다.
네.
네.
자, 전체 차려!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 안녕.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방송 끝나고 뛰고 날라왔어.
나도 방송 다 제껴서 본 거예요.
그래. 너 오늘도 오고
아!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안 와 또?
네?
야, 현수야, 형이 말이야. 얘기를 안 줬는데. 애들 알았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네, 뭐.
야, 성민 씨도 마찬가지잖아.
네.
우리가 팀을 만들 때 비슷한 시기에 만들었거든. 켄과 듀크.
네.
근데 우리 처음에 말이야. 내가 봤을 때는 성민 씨가 더 뜰 줄 알았어요.
아,
솔직히 외모가 낫거든.
솔직히.
안 그래요?
나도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도 마찬가지야. 보면은 우리 이제 같이 방송하고 보면은 아이디어가 이 머리에서 나와요.
그럼요. 아니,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줘. 그러면 그거를 파트너가 딱 듣고 그거를 우리 또 방송에서 이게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생각은 먼저 하는데 표현은 판결 안
그렇지. 상대방에서 뭐 어머 이렇게 하면 또 뭐 토크왕 그러면 우리는 또 그 소외된 뭐 켄, 소외된 듀크.
나도 켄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이기성 덩치도 이만하잖아.
음.
그리고 좀 느끼해.
제가 이 방송을 보고 안 됐으니까.
아니, 그리고 이 기회에 이렇게 두 분이서 이렇게 음반을 내세요.
음. 팀을 하나 만들어서.
한 팀을 만들어요.
어, 그 이름을 하나 만들어.
벙어리 아니야? 팀 이름을 벙어리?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발전이- 아,
멘트 없음. 노멘트, 어, 노멘트, 노멘트. 그럼 우리 한 잔씩 따고 듀켄 어때, 듀켄.
듀켄.
괜찮아.
어? 이 켄에서 소외된 이종원과 우리 또 듀크에서 소외된 성민 씨하고 듀켄.
응.
괜찮지 않습니까?
좋네요.
맹구를 돌파를 해야 돼.
뭐야?
야! 너 빨리 들어와, 야! 이 자식은 말이야.
어,
야, 너 몇 시야?
아니, 스케줄이 많아서.
여기 스케줄, 야, 잠깐만.
지금 다
야, 여기 스케줄 없는 거 현수밖에 없잖아.
다시 정정해봐.
아니, 왜 늦었니?
스케줄이 겹쳐갖고서.
머리는 무슨 노란 빗자루 같이 해가지고.
일주일 스케줄이야. 나도 이런 데 왔단 말이야.
별로 없네.
좋네 여기.
거짓말하고 그러네.
너 뭐 늦었으면 뭐 맛있는 거라도 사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좀 해봐 줘.
제 돈으로 해요?
아, 네 돈으로 하지 그러면 돈 많이 벌었을 거 아니야.
제가 좀 빈곤해서.
일곱 명 벌면 일곱 명 나눠야 되니?
잠깐만요.
어, 그래. 나갔다 와.
아무 생각, 생각해봐도 나도.
네. 어, 누구세요?
웬일이세요?
아니, 언니 여기 웬일이세요?
네?
웬일이세요?
좀 면접관 스케줄 잡아서 왔는데.
아, 여기 잡혔어요?
네.
아, 아니 아니 야, 야.
이쪽, 이쪽 여기 앉아 여기. 이쪽으로.
야,
야, 야, 변수야, 변수야,
변수야.
아니,
여자는 가운데 앉아야 되는 거야.
그나저나 백지영 왔을 때는 여기 오라는 말
오래된 안 했잖아. 여기 안 왔잖아.
사람 이렇게 틀려지나?
영광인지 아시오?
네.
영어체와 지금 평서체 구별을 못 하잖아. 언어가.
날 때부터 이런 거 어떡하라고.
네. 들어오세요. 어? 아. 의자가 없는데?
오랜만이에요.
아, 왜 학생만 들어가 그래?
웬일이세요?
아니야.
아, 근데 여기 오늘 내가 여기 무슨 저기 내가 얘기 듣기로는 <clears throat> 무슨 저 지, 지질이들만 모아놨다고 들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왜 그렇게 얘기를 했지?
네.
<laughs> 진짜로 네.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니, 오늘 선생님으로 왔거든 내가.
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재치 있는 토크의 대명사 주영훈, 그의 열띤 강의는 다음 주를 기대하십시오.
Millennium Talk.